교수님, 누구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잖아요.
네. 행복이요?
네.
그렇죠.
그런데 살다 보면 불행도 꼭 오는 것 같아요.
네.
불행을 줄이면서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불행을 줄이고 행복을 더 많이 오게끔. 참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죠. 자, 선조의 지혜를 한번 빌려볼까요? 훌륭한 철학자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불감위선이라고요. 아니 불에 감히 감을 쓰고요. 될 위에 먼저 선을 씁니다. 감히 먼저 나서지 마라 이 뜻이에요. 그분은 인간이 더 행복해지기 위해서 5가지 조건을 실례로 들었거든요. 첫 번째가 먹고 입고 살기에 조금은 부족한 듯한 재산. 두 번째는 모든 사람들이 칭찬하기에는 약간 부족한 외모. 세 번째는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절반밖에 인정 못 받는 명예. 네 번째는 남과 겨루었을 때 한 사람에게는 이기고 두 사람에게는 질 정도의 체력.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무대에서 연설을 했을 때 듣는 사람들의 절반만 박수 쳐줄 수 있는 말솜씨입니다. 자, 이 5가지의 공통점이 뭘까요? 그렇죠. 넘치지 않고 그렇다고 너무 부족하지도 않고요. 지혜로운 부족함입니다. 흔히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의 기준을 이렇게 보는 거지요. 돈을 많이 벌어서 재산이 많아져서 부자가 된 사람, 외모가 출중한 사람, 가방끈이 길어서 학식이 높은 사람, 힘이 엄청나게 세서 감히 누가 덤빌 생각도 못하는 사람, 와, 말을 어마어마하게 잘하는 사람. 이러한 5가지 조건 가득 채웠다고 행복할까요? 달이 가득 차면 그 다음은 비워지게 되어 있어요. 바다의 지혜를 보더라도 확실하게 밀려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것이 자연의 순리입니다. 오히려 과함을 줄여야 돼요. 이거 한번 볼까요? 자, 불행을 버리고 행복을 가져오는 글자는요, 바로 과입니다. 한자로 쓰면 이렇게 쓰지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정상에서 너무 많이 지나갔다 지날 과이고요. 너무 많이 지나가다 보니까 허물이 된 거예요. 그래서 허물 과의 훈음도 있습니다. 정상에서 중간에서 너무 많이 지나가면 결국 그 인생은 허물이 됩니다. 우리의 불행을 최소화시키고 행복을 더 많이 가져오는 지혜를 우리가 얻었으면 좋겠습니다.